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는 한나를 잡으려고 쉴라를 했죠. 오늘은 제가 한나를 하겠습니다. 제가 한나를 하는데 게다가 이 배틀패스 경험치까지 빨리 올려야 되니까 오늘 풀 도핑. 일단은 배틀패스를 구매하면 추가로 주는 경험치와 그 다음에 미션, 게다가 락커에서 소모품으로 두 배 경험치 이것까지 부스터 하겠습니다. 클랜 배틀패스 경험치 이것까지 하면 이제 풀 도핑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지제. <laughs> 어? 이거 용 해보자. 나 이거 용 잘 모르겠던데. 용한테 자원을 주면 용이 무슨 뭐 버프를 주나봐요. 너 갑옷 없잖아. 어, 죽으세요. 갑옷이 없으면 죽어야지. 시간, 오, 뭐야, 날아가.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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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인보우 활 뭐야. 이거 좋지 않아, 레인보우 활. 왜 벌써 쏘는 거야. 저러면 우리 팀 다 양계장 날아갈 텐데. 근데 어차피 레인보우 활 쏜다고 해도 블럭만 부서지지 죽진 않거든요. 안녕 친구, 올라왔어? 테니스볼 내가 먹을게. 감사합니다. 어, 반갑고. 올라왔어? 어, 반갑고 들어가. <laughs> 테니스공 좀 사야겠구만. 어, 못 사네? 아, 테니스공 못 사는구나. 옛날엔 샀는데. 몇 개야? 열아홉 개 지금? 세 개만 더 모으면 돼. 오케이, 다섯 개. 아무도 안 먹어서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. 인챈트까지 완벽. 떴다. 근데 저거 용은 언제 되냐? 얘들아, 용 준비 완료했어? 내가 마지막에 슥 하고 빼먹을 건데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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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근데 이거 레인보우 활 있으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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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에메랄드 세 개밖에 안 뺏겼네. 그럼 됐어. 얘네 뭘 용을 엄청나게 지키네요. 목숨 걸고 지키는데? 너무 열심히 지키는데 너네? 아, 얼마 안 남았구나. 저 버티는 거구나 지금. 계속 밀어줘야겠는데? 못 버틸 정도로 계속 밀어주면 되죠. 어? 내 건데 그거. 나이스 컷. 들어가시고. 야, 보라한테는 지면 안 되겠다. 이지 이지 거리는 거 봐. 아주 무서운 친구야. 좋았어. 엄청난 빠른 속도로 에메랄드 사거리 싹싹 다 먹어줘요. 거의 이 정도면 스피드파이급인데? 너네 그 용 먹든 말든 신경 안 써. 일단 나 성장이 먼저야. 우후!
됐다. 와, 드디어 다이아몬드 세트 나왔어. 이제 좀 이길 수 있겠다. 야, 뭐야, 뭐. 용 알만 집중 공격하는 것 같은데, 느낌이? 딱 한 대만 맞자, 너네. 얘들아, 조공 주면 뭐하니? 이거 어떻게 주니? 어? 이거 어떻게 주는지 아는 사람? 이거 들고 있으면 되니? 아, 들고 있으면 되는구나. 접수 완료. 죽어, 임마. 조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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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공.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우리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? 우리 건가요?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. 황금사과로 버텨. Nice! Yellow has dragon egg! 우리 거인데? <laughs> 용 우리 거다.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래서 용이 이제 지원 공격해주나? 와, 용 보소. 아름다워. 얘들아, 나 덕분에. 어, 어, thank you thank you thanks. 와, 용 공격한 거 봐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이러면 그래, 내가 이 정도 캐리 했으면 어? 저기 어, 나이스. 헤드헌터까지. 자, 갑옷 맞추고 갑시다. 갑옷을 맞춰요. 갑옷? 어어어어, 너! 너 죽을 뻔했어. 이거 쉴드 채워. 도망가! 오. 우와. 아슬아슬했어. 무서웠다. 어, 우리 침대 터진다. 터졌다. 터트리면 뭐함. 우린 용가리 있는데. 자, 이쪽으로 가서 나이스. 스스로 죽었죠? 아니, 누가 쏘는 거야 아까부터. 아니 진짜 누가 쏘는 거야 누가? 어? 근데 우리 팀만 쏴 심지어. 누가 쏘는 거야? 그만 쏴 임마. 누가 쏘는지 모르겠지만. 와, 다 지겹다. 어, 타이탄 떴다. 타이탄 먹어야죠. 타이탄이랑 obsidian까지. 자, obsidian 설치해서 일단 미션 성공시키고. 안녕. 오, 뺏길 뻔했어. 와, 스틸 볼 딱 쓸려는 거 봐. 무서운 녀석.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보고. 온다 온다. 오면 바로 막아줘요. 닭은 철갑옷을 찢어. 와, 뭐야, 용이 공격해주고 있어. 우리 용이 타이탄도 공격해. 우리 용은 타이탄도 찢어. 히드라콜까지? 나이스! 아, 이번엔 좀 제대로 떴다. 안녕? 잘가. 굿! 잡아주고. 자, 라이프 스틸 뽑을게요. 이제 라이프 스틸. 침대 날아가니까 날아가자마자 바로 잡을게요. 날아갔다. 자, 포스 필드 써서 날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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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. 안녕? 날아가 임마. <laughs> 자, 날아갔어요. 자, 포스 필드로 다 끝내버려. 나의 와일드카드는 포스 필드다. 안녕? 나의 와일드카드는 포스 필드야 임마. 너 일로와. 근데 안, 안 죽었네. 일단 얘부터 잡아라. 헛. 자, 마지막 한나로. 아하, 끝나서 이렇게 엄청나게 승리. 결국 승리는 나다. 용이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용 어쨌든 좋아. 개꿀. 이렇게 미션까지 성공했나요? 경험치도 완전 많이 얻었죠? 어, 타이탄 세 마리 잡았어야 됐어. <laughs> 옵시디언까지 성공. 이상 별문이었습니다. 지지.